정비사보다 더 이게 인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 해서 한번 준비해 봤어요. 그리고 제가 요 협회에 뭐 큰 건 아니지만 어쨌건 시작하는 단계에 같이 시작하는 사, 그 단계에서 하고 있어서 예, 그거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 제가 요거 잠깐 남긴 건 저희가 오늘 같은 이, 이거 밴드에 그 출석 체크 물론 저기 바쁘신 거 아는데 한 번씩 해주시면 저희가 <laughs> 이런 거 준비할 때 도움이 돼서, 저희가 오늘 사실 사람이 너무 줄어서 지금 이게 한 열 명, 열다섯 명이라고 생각해서 밖에서 밥 먹으려고 했던 거니까 앞으로는 좀 남겨주시고요. 이거 이경수 씨 넣어야겠다. 네, 괜찮죠? 네. 아니요. 아니, 왜냐면은 아, 이게 조금 짧게라도 이게 많은 게 좋으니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 자,
요새 준비도 하는데 뭐 있어요?
그냥 편하게 좀 그냥 그 가는 쪽으로 해서 진단평가사 우선 이제 들어보신 분, 진단평가사, 자동, 자동차 진단평가사 들어보신 분, 들어는 보셨죠?
그 다 들어봤지. 들어봤지.
네, 자동차 진단평가사.
가볍진 않아 들어봤는데 무겁더라고.
네. 자, 뭐 제가 일단은 진단평가사를 제가 처음에 따게 된 경위는 어, 제가 이제 오랫동안 몸담았던 카센터를 나오면서 새로운 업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대출은 제가 회사를 관두기 전에 대출을 다 받았습니다. 신용대출이다 보다 받아야죠. 그래서 뭐 일억 이상을 받아놓고 여기저기서 다 끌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가게를 오픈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공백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 공백 동안 놀 순 없고, 그래서 제가 뭐 정비를 뭐 다른 데 가서 하고 그러고 싶진 않았고 중고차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중고차. 그 이게 사람이 이 정비사를 하다 보면 중고차하고 척을 지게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중고차랑 잘 지내시는 분.
아이, 우리는 그냥 중고 가져와야 되는데.
어, 잘 지내시는 분 많죠. 여기 안 계시지만 정렬이 형님도 중고차 하시는 분 되게 잘 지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우리 저기 우리 감사님도 중고차 분들 잘 요리하시면서 잘 지내는데, 저는 중고차랑 부딪힐 일은 없었어요. 제가 일하는 직종이 중고차 하는 사람들이 오는 직종은 아니었어요. 신차 딜러들은 많이 왔어요. 그 신차 딜러들하고는 사이는 되게 안 좋았어요. 마찬가지로. 근데 어, 신차 딜러도 왜 본사 직영이 있고 외부 있죠.
네.
둘 다 별로 안 좋았어요. 그 두 쪽 다 별로 저는 잘 안 맞더라고요. 근데 중고차 딜러하고는 접촉할 적이 없었기 때문에 뭐 제가 어, 중고차 딜러가 어떤지 잘 몰랐지만 물론 겪어보고 알게 됐죠. 학을 깼죠. 근데 어쨌건 중고차를 해보고 싶어서 진단평가사라는 관심을 가지고 제가 중고차 업체에 다짜고짜 찾아 들어갔어요. 대놓고 찾아 들어가서 그 유튜버를 그 광고 같은 걸 올려놓은 사람 찾아 들어가서 장안평이 나 중고차 해보겠다. 나 자동차 정비하는 사람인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하고 일월 일일부터 나는 일을 안 할 거다. 그 사이에 나는 일월 일일부터 중고차를 하겠다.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제가 갖고 있는 그 돈으로 중고차를 매입하고 해서 어쨌건 그렇게 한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때는 카센터를 내기 전까지 중고차를 좀 하다가 뭐 지금은 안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단지 어 잠깐 뭐 관련된 그런 그쪽 중고차 사람들이랑 뭐 일이 오면은 그냥 봐주는 정도 그렇게 됐지만 어쨌건 그렇게 해서 진단평가사를 알게 됐고요. 그렇게 진단평가사를 제가 준비를 하게 돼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눠놓은 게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정비랑 참 밀접하구나 라는 걸 느껴서 제가 오늘 이걸 준비한 거예요. 자동차 진단평가사란 무엇인가 알아보고, 하는 일은 뭔가 알아보고, 정비사하고의 연계성은 뭔가 알아보고, 우리의 또 미래는 어떤가 한번 알아볼게요. 연관지어서. 그래서 일단은 자동차 진단평가사란 이제 뭐냐고 얘기를 해보면, 어, 자동차 진단평가사란 그, 이, 이 사단법인이에요. 국가 자격증은 아닙니다. 엄밀히. 네, 사단법인에서 한국자동차 진단보증협회에서 그 정욱 회장님이라는 분이 계시죠. 비영리 단체고요. 여기서 시행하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시험에 합격하여 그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 예, 뭐 이건 뻔한 내용이고요. 또 어, 두 번째, 자동차 진단평가사란 중고차 거래 시에 중고차 성능과 상태를 점검해서 어, 중고차의 평가가격을 산정하는 전문가를 말한다라고 하는데, 이상하죠? 중고차 가격을 누가 산정하죠? 엔카에서 산정하죠? 아, 예. 모든 기준은 제가 봤을 때는 중고차를 중고차 진단평가사나 정비사나 이런 관련된 사람들이 평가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철저하게 시장 논리죠. 중고차는. 모닝이 천만 원이고 스파크가 천만 원이고 똑같이 삼 년 탔어요. 뭐가 비싸죠?
모닝.
똑같이 사고도 안 나고 키로수 똑같습니다.
모닝.
모닝이 훨씬 비싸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중고차 진단평가사가 혼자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거기 그러니까 이 산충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요렇게 고요. 어, 자격 특징은 일단 자동차 진단평가사는 어, 국가공인 민간 자격인데, 이게 이거 뭐 저도 맨날 가서 듣는 얘기인데 곧 바뀔 거라고 해요. 이제 뭐 몇 년 안 남았다고 해요. 계속 로비를 하고 있어요. 정관계 측에 이 협회에서. 이 모든 뭐 우리 자동차 업종은 그런데 관심이 별로 없지만, 원래 이 입법이라는 게, 원래 정치라는 게 입법, 국회의원이 필요한 이유가 입법이잖아요. 입법. 우리 이제 자동차 관련된 사람은 아직 국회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던 사실 그런 입법하고 우리의 이익을 위한 법에는 좀 우리가 소홀하죠. 솔직히 자동차 협회는. 그거는 솔직히 맞는 것 같고. 근데 요 분들은 진단평가사 이쪽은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굉장히 로비를 많이 해서 그 많이 입법을 거의 이제 곧 이거를 이제 국가공인자격증으로 하는 단계까지는 와 있다곤 해요. 뭐 저도 안에 실체를 본 적은 없지만 어쨌건 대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 급과 이 급 두 개로 나눠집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 급은 아무나 볼 수 있어요. 근데 일 급은 어떻게 하냐? 일 급은 자동차 관련 업종에서 일한 사람만 바로 볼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이걸 딱 봤을 때 내가 이걸 이 급을 볼까 일 급을 볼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선택한 거 왜 일 급을 봤냐? 첫 번째, 자격증 뭐 준비하는 돈이 너무 비싸요. 이게 다.
어.
네, 국가 자격증이랑 틀려요. 뭐든지 비싸요. 그래서 이 급 따고 또 일 급 따려면, 그러니까 이 급이 어렵고 가, 쉽고 이것도 몰랐어요. 저는 아예 무지했어요. 이 급을 따고 또 일 급 따려면 돈이 많이 들겠구나. 그래서 그냥 바로 일 급 받고요. 또 하나, 어차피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하고 나서 일 급, 이 급 비교를 해보니까 일 급, 이 급 차이가, 자, 필기에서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기본적인 자동차 진단평가 시험이 있고요. 거기에 자동, 이 급은 그냥 그걸로 끝이고요. 일 급은 거기에 자동차 정비 관련된 기본 상식 기사 문제 같은 정도가 한 열 문제 정도 나오, 나오요. 지금은 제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만 해도. 그리고 또 하나 실기에서 차이가 뭐냐면, 실기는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어, 실기가 어떻게 준비되냐면 차가 있습니다. 차가. 차가 있어서 그 차가, 차는 아반떼인데 그 차가 제네시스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등록증상에 제네시스로 돼 있으면 그 차를 제네시스로 보고, 그거에 대해서 뭐 여기는 뭐가 뭐 칠이 까졌으니까 얼마 감가된다, 감가된다, 타이어는 얼마고 안에 냄새가 난다, 뭐 천장에 담배빵이 있다, 이런 걸 보는 건데, 이 급은 이게 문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 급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laughs> 생각을 해보시면, 예, 가서 문항을 만들어 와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
차에 쪽지 같은 게 적혀서 붙어 있습니다. 천장에 담배빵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거를 이게 나한테 필요할지 필요 안 할지를 사-, 자신이 선택해서 그 모든 자료를 적어와서 시험지를 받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진단평가 기본 그 시험 백지 한 장 주고요. 차 앞에 딱 떨궈 놓고요. 필요한 거 적어오세요 하고 적어오면 자리에 앉으면 시험지가 딱 있으면 그 시험지에 그 예, 가격 산정하고 뭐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거를 그 자체를 문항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갖고 와서 해야 된다.
공개. 음.
그 두 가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일 급으로 시험을 봤죠. 그리고 어, 일 급 시험이, 어, 실질적으로 음, 제 그냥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저 이 급 필기는 책 사놓고 한 번도 안 봤습니다. 그리고 바로 붙었고요.
딱 점수 한 문제 차이로 붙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기본 자동차 진단평가사 문제 잘 못 봤는데 그 자동차 정비 쪽에서 잘 봐서. 그리고 실기 시험은 도저히 그냥 가서 볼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실기 시험은 제가 인터넷 이거를 합격하고 나서 인터넷 사이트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강의를 해주신 분 찾아서 그 카페에 가입했습니다. 네, 서정대학교 강사 그 교수님이신데 그 강사님, 이거 뭐 그 사람 들으라고 하는 말 아닙니다. 그 교육을 필기를 붙으면 딱 한 번 강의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강의를 몇 번 나누죠. 근데 저는 딱 한 번 가서 들었어요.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을 마지막 강의 가서 듣고 그 한 번 시험 강의 듣는 거 오만 원인가 그랬고 지금은 십만 원 넘을 거예요. 밥, 밥 주고 그래요. 근데 그거 듣고 붙었습니다. 한 번에. 그래서 한 번 붙었으니까 어, 그렇게 내용 시험 난이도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필기, 실기, 필기는 다 그냥, 그냥 가도 붙으실 거고 실기는 아마 그냥 바로 보시면 안 되고 아마 한 번 정도는 실기 어떻게 돌아간다는 보고 하셔야 될 거예요. 제가 그때 했던 게 실기 시험하고 똑같은 과정으로 하는 그런 강의였어요. 시험하고 똑같은 진행하는. 근데 지금 제가 그거를 어, 그렇게 알고 있다 놀란 게 제가 작년에 요 자동차 진단평가사도 경진대회가 있습니다. 전국대회가. 일반부, 대학생부 나눠서 해요. 거기를 갔었어요. 견학을. 시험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엄청나게 난이도 어려워졌어요. 근데 이 업체, 이 협회에서는 실제 진단평가에 맞게끔 수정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바꿔져가지고 시험 난이도 많이 올라갔고요. 제가 봤을 때 만약에 국가자격증이 된다면 더 어려워질 거라고 봅니다. 제 생각은. 그러니까 제가 이 강의를 하는 이유는 지금 협회에서도 올해를 굉장히 중요한 해로 보고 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걸 딸라면 올해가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하는 거고요. 자, 다음 이 번. 어, 자동차 관리법이 개정되면서 우리 자동차 가격 조사 산정제도가 어, 차량 기술사나 자동차 정비기능사 이상의 자격을 취득한 자가 해야 된다. 네, 진단평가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 우리 이제 성능장, 그 중고차 쪽 아시는 분들 성능장이라고 있잖아요. 그 성능장에 이제 그 성능장을 전체적인 전산을 관리하는 게 이 진단평가사 협회고, 거기서 이제 보통 이제 그 자리를 내서 일하시는 분들이 기술사 협회도 있고, 정비 이제 그 기능장 협회도 있고, 보통은 그렇게 하시고, 진단평가사도 가능은 합니다. 성능장 운영하는 건 그렇게 어 이제 됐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아시는 게 지금 성능, 자동차 성능 지금 보험 무조건 강제로 들어야 되죠. 네, 그런 부분도 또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자동차 진단평가사 협회에서 이뤄낸 자기들이 얘기하는 업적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딱 여기만 봐도 정비사랑 좀 그래, 아 우리한테도 좀 이득이 있겠구나라는 게 느껴지죠. 저도 이걸 공부하면서 느꼈습니다. 그걸.
자, 이제 그러면 진단평가사가 하는 일을 좀 알아봅시다. 자, 아, 자, 기본적으로 중고차 진단평가사가 자, 하는 어, 일에서 어, 성능 상태 점검이 있겠죠. 성능 상태 점검은 뭐 종합 상태, 뭐 주행거리나 뭐 차대번호, 배출가스, 튜닝, 특별히 운전 변경 이력 이런 거는 이제 이런 거를 보고, 그 다음에 사고 교환 등 수리들 이력, 뭐 어디 외판 어디를 수리했는지, 뭐 주요 골격 수리했는지 뭐 이런 거 알아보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세부 상태, 어, 이제 어, 뭐 원동기, 변속기, 뭐 동력전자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뭐 전기장치 이런 거를 누유는 있는지, 누수는 있는지, 뭐 소음이나 이런 거 있는지 뭐 이런 걸 보는 거, 이제 중고차 성능 상태 점검을 하는 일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 기록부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네, 중고차 이게 좀 흐리게 나왔는데 <laughs> 중고차 성능 기록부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시험장 가도 요렇게 나오고 또 시험지 나, 요것도 기록해야 되고 또, 또 시험지 있고 그래요. 이런 거 이제 체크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자동차 가격 조사 산정. 근데 이 부분은 솔직히 저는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납득이 가지 않는 내용인데, 어쨌건 차후에는 진단평가사들이 가격 조사랑 산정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기본 정보 확인하고 종합 상태랑 점검이 가격 산정하고 사고 수리로 인해서 뭐 감가 있는지 이런 거를 보고요. 그다음에 세부 상태 점검에서 또 감가하고요. 기타 정보나 점검에서 또 감가하고, 이제 뭐 특기사항, 뭐 렌, 이력이나 렌트 이력이나 뭐 이런 거 있는지 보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가격 조사를 하는데, 현재의 가격 조사는 보통 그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큰 그 단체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차에 어떤 옵션에 뭐 몇 년이 지난 거가 얼마라고 나와 있죠. 아시죠? 그거는.
예.
예, 그거를 기본으로 해서 하는 겁니다. 예, 그거를 베이스를. 근데 이제 보통은 저희 같은 사람들도 어, 실무, 실무진을 얘기할게요. 중고차 실무들도 보통은 엔카 기준을 많이 봅니다. 엔카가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을 보듯이, 예, 네이버 부동산이 어느 정도 기준을 제시해 주듯이 자동차는 엔카인데, 이제 엔카 그냥 일반 거를 기준으로 하진 않고요. 보통은 이제 그 보증되는 엔카 보증 같은 차들을 기준으로 해서 그거를 거의 최하가로 잡으면 맞다고 보시면은 보통 딜러들은 그렇게 해서 매입을 해요. 요즘에 헤이딜러 같은 게 나와서 많이 바뀌었죠.
그럼 질,
네.
질문 하나, 질문 받아도 되죠.
예, 예. 아이, 그럼요.
예.
충분히 편하게 하십시오, 오늘.
지금 엔카가 그동안 이제 시대의 그 걔들의 골격을 꽉 잡았는데 케카의 가격하고 엔카하고 어떻게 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 그 가격이라는 거를 엔카, 케이카 왜 차이가 날까 봤는데, 케이카는 다 보증해 주잖아요.
예. 예, 그, 뭐 거의, 예, 정말이에요.
정비도 다 해놓잖아요. 그게 플러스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엔카에서. 그러니까 엔카보다 좀 비싸요.
아, 비싸요.
확실히.
당연히 비싸죠.
네, 그, 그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저는 중고차 경매도 하거든요.
예. 어,
현대글로비스, 에이제이 셀카 뭐 여러 가지를 하는데 매입을 하고 이런 걸 보면 그 경매 가면 우리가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죠?
어,
근데 이게 오랜 시간을 지나면서 이 차가 이게 엔카에서 천만 원에 팔리는 차야.
어.
경매에 오백만 원에 올라왔어요. 그러면 그거를 그 가격만큼 수리할 게 있어요. 항상 낙찰된 가격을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로 딱 시장 논리로 돌아가요. 정말 신기하게도.
음, 음.
그러니까 이 경매, 중고차 경매 쪽도 지금은 오십만 원 싸움이에요.
아,
네. 옛날에는 모르겠어요. 정말 황금 노다지 시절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그러니까 우리 이따가도 나오겠지만 우리 헤이맨, 헤이맨 아시는 분? 그런 분들이 이제 사업을 그렇게 해서 큰 돈 뭐 자기는 그냥 중개만 하는 역할로 많이 돌아서는 거죠.
저기 한 가지.
예, 말씀하십시오.
그러면 자동차 경매 하잖아요.
네.
그럼 내가 내 차를 갖고 와서 팔고 싶다 개인이 갖고 와서 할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아, 의뢰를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의뢰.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한국 그 제가 알기로는 법상 개개인이 그거를 경매를 입찰할 수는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온비드 같은 거 말고 국가 공매 경매 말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이제이 셀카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개인 입찰하고 개인이 하고 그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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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뭐 현대에서 하는 뭐 그 있죠. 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맡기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상사에 제가 저같이 상사에 연련, 연관된 임대를 하시면 그 회원사에서 거기에 입찰을 넣어요.
예. 딜러한테. 아.
아,
네. 낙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낙찰되면 낙찰 수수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정비사의 연계성을 한번 볼게요. 자, 그 흐려서 잘 보이실까나? 자, 직무 분야는 이게 이제 성능 상태 점검, 이제 가격 조사 산정, 공매 자동차 감정평가, 수출 중고차 평가 인증, 수출 보내기 전에 이제 기업 보유는 한, 한꺼번에 하겠죠. 기업 보유가 개개인한테 차를 팔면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 차 나왔는데 우리 뭐 내 조카한테 팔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기업 보유 자동차들 한꺼번에 나오는 것들, 렌트 캐피탈 리스 차들 마찬가지로 중고 자동차 대출, 차량 평가, 가격, 그다음 소송 자동차 가치 산정, 사고 자동차 감가하는 거, 그리고 경매 출품 압류 차량 진단 평가하는 거. 네, 요렇게 직무 분야가 나눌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취업한 다음에 갈 수 있는 분야들이 이제 중고자동차 성능 상태 점검장 갈 수 있겠죠. 그다음에 가격 조사 산정점 갈 수 있겠죠. 이게 개인으로 요즘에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최근에 저희 그, 그 이거를 단톡에서 이렇게 어, 진단평가사끼리 모여서 외주를 주기도 하는데, 이분이 지방이니까 장화 뭐 포르쉐를 보러 가야 되는데, 포르쉐 같은 거는 매입을 딜러들이 그냥 안 해요. 자기들도 몇 천만 원 까질 일이 생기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서울에 가능하신 분 무슨 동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그분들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 유튜버 블로그로 그런 분들한테 연락이 간대요.
리스크가 있어. 음, 음,
어, 나 포르쉐에서 이번에 포르쉐를 살 건데 이거 한번 봐주세요. 네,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경매장, 제가 말씀드린 경매장은 이제 말 그대로 경매장에서 어, 이거를 이제 진단 점검하는 어, 그런 일을 할 수도 있겠고, 이제 중고자동차 매매업체, 매매업체에서 너 가서 차 좀 경매장 가서 보고 네가 해서 어, 실, 현장에서 보고 그거를 매입하는 그런 걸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중고자동차 평가업체 마찬가지, 자동차 진단업체, 중고자동차 진단업체는 이제 예를 들어 우리 카센터들이 좀 연관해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보험, 정비, 신차영업소, 자동차 감정평가 법인 뭐 이렇게 될 수 있겠는데요. 실질적으로 엔카나 케이카도 진단평가사가 있으면 더 그 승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필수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자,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자, 카센터 시설을 이용한 성능 상태 점검은 자, 개인 거래 시 진단 보증이라는 거. 자, 우리가 진단평가사가 있고 우리 카센터가 있어요. 물론 바쁘신 분들은 이거 뭐 이런 거 신경 쓰실 건 없고, 저는 요거를 얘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어, 좀 그 저한테 최근에 음 제가 기아자동차 방학점에 한 십 년, 십오 년 정도 있었는데 저희 그 근처에 폐업하신 분이 있어요. 폐업이 이제 그냥 폐업하신 게 아니라 이제 건물주가 <laughs> 이제 자기가 뭐를 하겠다고 이제 건물을 올리겠다고 나가라 그랬는데 이 사람이 하려고 보니까 <laughs> 돈이 건물을 사고 뭐 하려니까 만만치 않아. 막 천문학적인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한 운영하는 기아자동차 오토큐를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서 좀 쉬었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자동차 정비 싫다고. 근데 나한테 갑자기 전화가 와서 옛날 너 저기 진단평가사 누구시죠? 그래서 네, 그랬더니 옛날 방학점에 누구 아닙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맞습니다. 그랬더니 잠깐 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 진단평가사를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자기 노후에 자기가 결국 돌고 돌아 돌돌카, 돌고 돌아 카센터, 돌, 돌돌 정비인이 어쩔 수가 없다 이건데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내가 차, 오픈을 해서 하고 싶지는 않다. 부담스럽고 돌아다니면서 이 진단평가사에 흥미가 생겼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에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바쁘신 분들이 이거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닐 거니까. 이제 개인 거래 시 차를 파는 사람, 차를 사는 사람이 있는데 차가 오백만 원짜리 이런 거는 그냥 뭐 고장나고 그냥 사고 끝이죠. 근데 정말 말 그대로 포르쉐 같은 거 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해요.
음.
근데 중개에 이거를 개개인 거래를 중개하는 업체가 없어요. 없거든요. 근데 있어. 딱 한 군데 있어. 우리 성진 형님이 거래하는 오토다임이라는 업체 있습니다. 맞죠, 형님? 네. 중개 개개인 거래를 약간 보증식으로 해서 해주시는 업체가 있어요. 근데 대신 그가 그 업체의 서비스를 자기가 이용해야 돼. 뭐 일 년에 얼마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토탈 정비 서비스를 해주는 업체예요, 거기는. 맞죠, 선배님? 형님?
예.
근데 이거는 개개인 거래를 하는데 보증은 받고 싶고 이거를 어느 정도 자기가 자동차에 대한 거를 이해하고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저한테. 어디 어딘데 지금 어, 내가 차를 며칠 날 사러 갈 건데 그 근처에 이 카센터 여기 이 진단 이거 하시는 분 같은데 봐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거기서 만나는 거죠. 네. 그리고 자, 사는 사람 보세요. 사, 파는 사람 보세요. 똑같죠? 저는 중립이잖아요. 그죠? 근데 사는 사람이 알려주는 카센터가, 파는 사람이 알려주는 카센터가 어, 어느 쪽으로 기울겠어요, 사람이? 그죠? 네, 그런 건 무시 못 하거든요. 근데 이 중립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 네, 저한테 와서 여기서 하고 이 검사 점검 받고 유강 뭐 이, 이 보통 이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 저는 전산 시스템까지는 안 쓰는데 정말 이것만 하시는 분들은 자기 이렇게 리포트 시설을 마련해 놓고 딱 시스템 안에서 딱딱딱 클릭해갖고 딱 출력되게 만들어요. 네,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그러면 아 그럼 보증은 어떻게 합니까? 보증? 일반 보증 프로그램 가입시켜주면 되잖아요. 아시죠? Warranty 프로그램 있어요. 중고차 warranty. 그거를 여기서 내가 한 그 진단평가사의 보증으로 warranty를 할 수 있어요. 그냥 일반 이게 없는 사람이 하면 안 되겠죠. 공신력이 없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자기가, 예, 자기가 그냥 보증해주는 업체도 있어요. 개인인데도. 예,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우리는 여기서 프로그램만 소개시켜줘도 돼요. 그럼 프로그램 소개시켜준다? 그러면 수당 나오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아니면은 진단보증 업체로 어떤 예를 들어 어떤 중고차 매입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에서 자기가 어떤 지역에 이런 걸 해주는 업체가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우리가 나가서 출장 진단하면 하체 못 봐요. 근데 이게 진단업체 보증업체로 여기 무슨 어, 우리가 의정부에 있으면 의정부 지역 지정을 하면, 그러니까 지금 진단보증협회에서 제가 진단보증협회에는 들어갔지만 거기 비영리 단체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카체커스라고 진단보증 이 어, 기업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업체를 만들었어요. 지금 만들 예정, 그러니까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는 이제 그 진단 보증에 대한 여러 가지 수익 사업을 하는 곳이거든요. 그럼 거기서 출장만 보낼 게 아니라 어떤 위치에 진단보증 업체를 만들어서 거기에 딱 하나 걸어놓고 거기 가서 이제 그쪽에서 어, 점검 받으시고 거기서 체크 받으시고 매입할지 안 할지 매입 가격 얼마일지 결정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단보증 업체로 지정해서 할 수 있다. 내 카센터가 내가 정비사인데 카센터도 있고 진단보증, 진단평가사도 있다면,
저거 진짜 하고 있어요? 저 사람? 저 업체가? 지금 화면에.
아, 이거는 그냥 자료입니다.
아, 자료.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직 이거를 업체로 지정해서 하는 곳은 제가 봤을 때 개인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데서 여기 가세요라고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카체커스라는 곳에서 이제 저한테 이거 해, 해달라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는 정비인이 많이 없어요. 진단평가사 중에. 예?
쉬었다 해야죠.
아, 지금 많이 지났습니까?
예, 니코틴이
저는 제 거 빨리 끝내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 예, 예. 자, 열한 시 오 분까지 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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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점심을
김밥을 해요, 그럼 김밥.
아니죠. 형님도 오셨는데 삼계탕 먹으려고 그러는데 삼계탕 못 드신 분 계세요?
아, 어제, 어제 저녁에 먹었어요.
삼계탕 못 드신 분 있으세요? 없죠? 아, 왜냐면요, 삼계탕이 한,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정도 하는데요.
보약까지 먹고. 아.
이제 저희가 오십 명 앉아갖고 만 원짜리 도시락 먹는 것도 오십만 원인데 스물다섯 명이 삼계탕 먹어도 오십만 원이에요.
음.
그래서 삼계탕 한번 대접해드리려고.
관계탕 먹겠습니다.
예. 그래서 삼계탕 예약을 하겠습니다.
저는
예.
걸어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아.
예, 예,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예, 실시.
아, 어제 굶은, 어제 굶고,
오 분까지 쉬, 쉬겠습니다.
어, 어제 삼계탕 드셨어?
어제 굶고 올 걸 잘못했어.
<laughs>
아, 이웃님 본다는 거야. 이웃님.
아, 이웃을 꺼야지.
아닐 거야.